포켓몬도 반 50살쯤 먹으니까 종말이 찾아왔다. 8대 하지방은 기존 포켓몬 유저의 상식선을 아득하게 넘어서는 세상으로 5세대까진 세다고 해봤자 아이언맨 헐크 정도가 고점이었는데 6, 7세대 땐 메가스톤이 커진 인피니티 스톤급으로 지닌 놈마다 파워 밸런스 부수며 다니고 8세대 들어와선 다이맥스 불효의 검 같은 걸로 헬라급 오딘급 양성하더니 드디어 9세대 와서 셀레스티얼급이 대량 양산되더라. 에드시런이 부른 스바 엔딩곡 이름이 왜 그랬는지 이제야 이해가 되는 부분이다. 포켓몬의 종족값 지닌 물건 특성을 단 하나도 고려하지 않고 결정력을 강으로 1.5배 뻥튀기 시키는 미친 기믹 하나를 내놓았으며 필드 포켓몬 방어력 싹둑 특방 싹둑 등장하자마자 날치 필드 깔고 공뻥 특공뻥 모든 포켓몬 상승 안 따지는 미친 곰 같은 초딩몬들이 대량 양산되었는데 이럴 거면 마음의 물방울은 왜 너프 때렸는지 의문이다. 이런 기믹들 들고 오는 사기 포켓몬들 막으려는 더 단단한 마기들이 속속들이 출시되는데 이번 시간엔 9세대의 마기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자. 등장하자마자 종족값의 특성까지 주목받으며 신세카이의 카미 취급받던 포켓몬으로 찬양받던 콜로솔트부터 알아보자. 체력 100에 공격 100에 방어 140 특방도 낭낭하게 챙겨갔으며 특공 스피드는 손절세게 때려서 저스피드 딜탱의 표본 같은 포켓몬이다. 거기다 유세 전용 특성은 기본이 더블 옵션인지 정화의 소금이라고 상태 이상 면역에 고스트 딜반땡이라는 개사기 특성 두 개를 쥐어주는데 다른 마기들 맹독이 높고 화상에 메인딜 토막나고 마비 잠듦에 행동 불능될 때 얘는 멀쩡하기 그지없다. 또 8세대부터 적폐 타입으로 날아오르던 죄악 타입 고스트의 카운터로 쓰이는데 본인 위세가 볼 때 그냥 악타입 넣어주려다가 사기 싫게 만들었는데 격투네베라는 족쇄 채우기 싫어서 대충 특성 딸깍으로 접대해준 게 학계의 정설이다. 전용기인 소금절이 성능도 미친 수준인데 다들 고무적이군. 무한다이노 잡을 때 썼으리라 생각한다. 자속딜 40은 부가 옵션이고 매턴, 절임딜로 생퍼뎀을 먹이는 데다 물이나 강철이라면 저주급으로 체력이 증발한다. 이 기술 하나 때문에 콜로솔트 약점 찌르는 물록토마쌈 같은 애들이 쉽게 나설 생각을 하지 못했으며 타부자고 같은 경우 소금절이 잘 드심는 은밀망토가 있냐 없냐로 대면 승패가 갈리는 거진 데콜로솔트 지뢰급 도구며 보통의 짤기술은 도발딸깍으로 막아낼 수 있는데 얘는 공격기인데 하면서 난사가 가능하다. 유일한 단점은 강철 격투 땅 물풀이라는 5개의 타입의 약점을 찔리는 단일 바위 같은 처참한 타입을 지니고 있는 건데 마침 함께 등장하신 고스트 테라스탈로 보완이 가능하며 마침 고스트 테라하면 특성 덕에 약점이 악 하나밖에 남지 않는다.
악타입 특징이 기술 위력이 뒤지게 낮은 것들 뿐이고 기습 하나만 들고 다닐 경우도 보일 정도로 견제 기술로서의 가치가 수직덕락당한 타입이라 몸뚱아리 비브라늄격인데다 철벽 바디프레스가 주력기인 콜로솔트 뚫기엔 한계가 있다. 때문에 콜로솔트 뚫는다고 어쩔 일격기 채용하는 포켓몬이 늘어나는데 그걸 또 방지하기 위해 우리 게임프리크님께서 콜로솔트의 또 다른 특성 옹골참이라는 일격기 방지 특성을 접대해주며 본인에게는 땅가르기를 쥐어주는 이기적인 포켓몬으로 만들더라. 다만 테라스탈은 한 판당 한 마리의 포켓몬에게밖에 줄 수가 없다. 초전설전 들어서며 콜로솔트 옆에 불꽃 테라 머리띠 플레어 드라이브 시전하려는 고라이돈, 페테라로 견제폭 넓히고 약점 방어하려는 미라이돈 흑마렉스 같은 거 줄지어서 있는데 이전같이 아몰랑 콜로솔트 테라스탈 효율 개철어라고 하는 말은 장이 입체기동장치 잘 탄다고 이바이가 써야 할 가스 내창 뺏어서 주는 거나 다름이 없다. 두 번째는 만복치다. 8세대 때 잠깐 사라졌다가 9세대 때 재등장했는데 어느새 손에 퀵턴이라는 기술 쥐고 있어서 개떡 상한 케이스다. 퀵턴과 희망사항 특성 재생력이 거진 연희한테 즉사 반직교 동급의 효율을 자랑하는데 퀵턴이라는 기술은 그냥 깡교체랑 달리 우선도가 없는 대신 딜 한 번 넣고 갈 수 있어서 만복치보다 빠른 상대 공격 한 대를 화로해 마려운 찰진 뱃살로 맞아준 다음 상대기 합의띠 멀티스킬 스펙터가드를 깨부순 뒤 뒤에 나올 포켓몬이 체력까지 회복시켜주는 황제보조 포켓몬이다. 아쿠아제트와 퀵턴, 간혹 채용하는 열탕 얼어붙은 바람딜은 세상 개미들이라 눌러앉는 포켓몬이라기보다 다른 포켓몬과의 연계 중심으로 들어가는 본인 위쇄마냥 대가리 딸리면 못쓰는 고급 포켓몬이지만 간혹 물리막이 인척하고 특수 포켓몬 유도한 다음 무지성 미러코트로 깜짝 킬내는 매일 무지개 반사식 형태도 존재하니 긴장은 곧 죽음이다. 세 번째로 투어로 전세대 타이틀 전설 자시안 틀어막던 노예 후드 심리전품으로 사족보행하게 되고 깜둥이로 변해 이 녀석은 이번 세대 타이틀 전설 미라이돈을 틀어막는다. 노종조값을 마개조해서 특수 마기로 노선을 틀어버리는데 특성은 저수의 천진 그대로 들고 와서 저수 들면 물테라 끼고 스카프나 안경으로 바지락 쪽에 싸제끼던 가이오가를 완전 틀어막으며 예측 번개 뭐 이런 것도 씹어먹는다. 천진을 채용하면 명상이나 나쁜 음모 채용해서 강제 돌파 시도하려는 미라이돈의 입을 애쉬턴홀 잘 뜯기는 그걸로 틀어막으며 독타입 덕분에 날치못 때려잡기도 아주 편하며 현재 절대 뚫을 수 없는 눌러앉는 마귀를 독압정 짤딜로 녹이는 게 유행이라는데 등장만 해도 필드에 깔린 독압정 먹방 찍으며 본인이 직접 독압정을 깔 수도 있고 독안 걸리는 비행 포켓몬 저격하러 스텔스로까지 덤으로 깔아준다.
다만 마땅이나 지진 채용한 마귀 상대로 세상 취약한 독타입인데다 천진빨로 랭업 포켓몬 막는 것도 한계가 있는 것이 쾌청 깔리고 진홍빛 고동 터진 불테라 코라이돈의 비자속 플레어 드라이브 같은 거 무방비하게 맞는 순간 여기서 더 까만 잿더미로 퇴화한다. 네 번째는 생긴 꼬라지부터 비호감 stack max 찍고 시작하는 어서러셔다. 토가 노마게조 수준이면 얘는 노가 팔문 개방한 급으로 일명 구토 유발 포켓몬이다. 진심 조니워커 한 병을 위장에 스트레이트로 때려부어도 어서 상대하는 것만큼 시원하게 구토 유발하긴 무리다. 극도의 물리마귀로 설계되었으면서 일반적인 특수마귀들과 비등한 수치인 양심을 중고나라에 판 것도 모자라 새로운 양심사러 채팅할 때 첫마디가 네고 가능한 가요인 미친노 양심몬이고 하품 방어질만 해도 상대 포켓몬은 행동불능이고 어차피 한두 대 맞고 안 뒤질 거 하니까 그냥 땅 가르기만 하루종일 쳐누르는 게 일상이고 마땅한 회복기가 없어 잠자기가 주회복기인데 보통 잠자기 쓰는 놈들은 유루 열매로 다시 깨서 싸우는 게 보통인데 얘는 다시 깨봤자 땅만 가를 거 그냥 잠꼬대로 땅 가르기 소환해버리는 미친 전략이 메이저하게 펴져나갔다. 이 메기 하나가 메타에 끼친 파장이 세상 어마어마한데 하우젠 백마렉스는 날아가는 새들 얼음으로 격추시키기가 가능함에도 메기탕 한번 맛보자고 견제폭 겹치는 전기 테라를 채용할 정도고 자시안 또한 기존에 절대 뚫을 수 없던 불꽃 타입의 대항 방법인 땅 테라를 채용하는 게 상식적임에도 메기에 뜬다고 전기나 불 테라를 채용하는 데다 안 그래도 기술칸 자리 없는 흑마렉스가 풀묶기나 리프스톰 하나는 넣어두게 만든 장본인이다. 보통 마귀 사이클이라면 랭업해서 돌파한다는 액자목님 의아가리를 죽딱지게 만드는 천진 때문에 천진으로 못 씹는 구의 머리띠 구의 안경 판매량이 개떡 상해서 딜리버리 파우치 직원은 페라리 색상별로 collect 중이라는 설도 돌고 있으며 아무따 갈루셈과 라이트닝 드라이브를 함께 씹는 랜드로스 글라이온의 체급이 떡상하는 계기가 되며 어서 본인도 갈르면 이기기 때문에 페테라 채용해서 머리띠 역린 코라이돈이나 머리띠 암흑 강타로 마귀명치 뚫어뻥 전문 본인 위세 같은 사람들 완막하며 땅가루기만 누르고 다니는 아주 별꼴을 다 볼 수 있다.